안녕하세요 여러분, 애림이에요. 곧 있으면 다가올 여러분들의 개강을 맞이해서 개강 때 아니면 학교에 다닐 때 입고 다니면 좋을 옷들, 그리고 들고 다니면 좋은 가방들, 뿌리기 좋은 향수, 그리고 귀걸이까지 꼼꼼히 한번 추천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개강 패션템 추천 바로 시작해볼까요? Go go! 먼저 첫 번째는 짠! 이렇게 향수인데요. 향기는 첫인상에 정말 정말 중요하기 때문이에요. 여러분들도 그런 경험 있으셨을 거예요. 지나가는 사람이 뭔가 냄새가 좋았던 그런 경험? 왜 우리 첫 만남 때 향기가 좋은 향기가 나는 사람에게는 왠지 더 좋은 이미지가 생기잖아요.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에게 먼저 첫 번째로 이 향수 제품들을 추천해드리고 싶은데요. 먼저 첫 번째는 제가 진짜 진짜 좋아하는 아쿠아델바 클라시카 향수. 되게 상큼한 스킨 향이에요. 되게 무난하게 뿌리기에도 좋고 제가 이걸 뿌리고 다녔을 때 사람들이 향기가 되게 좋다는 얘기를 되게 많이 했었거든요. 좀 가볍고 상큼한 스킨 향이라서 캐주얼한 룩이라든지 어떤 옷에든 좀 매치하기 좋아서 이 향기를 추천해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는 이 랑방 향수. 특히나 이거는 이십 대 초반이신 분들에게 더더욱 추천해드리고 싶은 그런 향기인데요. 되게 달달하고 로맨틱하고 뭔가 장미꽃 같은 느낌? 그래서 왜 개강했을 때 내 옆자리에서 이 향기가 나는 친구가 있다면 왠지 그 친구에게 어? 너 혹시 향수 못 뿌렸어? 라고 물어보고 싶을 정도로 굉장히 좀 끌리는, 사람을 좀 잡아당기는 그런 향기가 나요. 그래서 데이트할 때에도 뿌리기에 좋고 원피스 입고 등교를 하는 날, 제가 추천해드린 향수 외에도 여러분들이 평소에 자주 쓰시는 향수가 있다면 그 향수를 학교를 다니면서 한번 계속 뿌려보세요. 그러면은 그 향을 기억해서 사람들이 어, 너한테는 좋은 향기가 나 하면서 더 이렇게 좀 뭔가 인싸가 될 수 있는, 뭔지 아시죠? 그 다음에 두 번째 패션 제품은 짠! 이렇게 귀걸이들인데요. 하얀색 크리스탈에 이렇게 좀 꽃 모양으로 늘어뜨려져 있는 라인인데요. 봄하면은 이렇게 좀 크리스탈 귀걸이들 많이 끼시잖아요. 그래서 뭔가 개강했을 때 삼월에서 사월 달까지, 아니다, 삼월에서 팔월 달까지 봄, 여름 동안 좀 끼기 좋은 그런 귀걸이라서 한번 추천을 해봤는데요. 무게는 절대 무겁지 않고 머리카락 사이로 살짝살짝 보이면은 반짝반짝거리고 되게 예쁠 것 같은 그런 귀걸이. 짠! 이렇게 하트 모양 귀걸이. 이것도 제가 영상에서 한번 끼고 나온 적이 있는데 보시면은 이렇게 하트 모양의 여기에 꽃무늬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이것도 굉장히 가볍고요. 화이트 컬러의 골드 이렇게 포인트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되게 무난하면서도 좀 화려한 느낌으로 즐기기가 좋아요. 그래서 이것도 뭔가 블라우스류 같은 거 입었을 때 끼기 좋은 그런 귀걸이입니다.
짠! 요런 귀걸이. 이것도 꽃무늬 귀걸이인데 화이트 크리스탈에 로즈 골드 컬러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조금 더 로맨틱하고 여성스러운 느낌으로 입기 좋고, 이런 귀걸이들은 블라우스류에도 좋고 아니면 셔츠 타입에도 좋고 튀는 듯 하면서도 그렇게 튀지는 않기 때문에 무난하게 이것도 데일리로 끼기 좋은 귀걸이고요. 짠! 이제 가방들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캘빈 클라인 백팩인데요. 이거를 추천하는 이유는 일단 색감이 진짜 진짜 예뻐요. 학교에 들고 다니는 가방 하면은 뭔가 회색이나 베이지색 아니면 검정색들, 조금 칙칙한 색들 위주로 많이 들고 다니셨을 텐데 이 백팩은 파스텔 톤의 스카이 블루 컬러인데 이게 아, 진짜 너무 예쁘지 않나요? 캘빈 클라인 진스라고 이렇게 포인트로 들어가 있기 때문에 좀 더 스타일리시한 느낌으로 가방을 멜 수가 있고요. 보시는 것처럼 수납이 정말 많이 됩니다. 정말 작은 노트북까지는 거뜬히 들어갈 정도로, 그리고 태블릿 같은 것도 거뜬히 들어갈 정도로 굉장히 수납 공간이 좋고요. 자세히 이렇게 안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수납 공간이 한 번 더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데는 좀 필통 같은 거 넣고 다닐 수 있고, 그리고 앞쪽에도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 핸드폰, 볼펜, 지갑 같은 거는 이렇게 앞주머니에다가 넣을 수 있는 그런 가방이에요. 가방 끈은 이렇게 블랙 컬러로 되어 있고 끈 조절도 이렇게 가능하고요. 가방 자체가 사이즈가 굉장히 크기 때문에 학교에 이것저것 좀 많이 들고 다니시는 분들에게 진짜 진짜 추천해드리고 싶은 가방이에요. 이거는 제가 며칠 전에 올렸던 핑크색 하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그런 가방이죠. 가격대에 비해서 퀄리티도 좋고 되게 활용도가 높다고 해야 될까요? 요즘에 대학교에 다 사물함 있잖아요. 그래서 사물함에 이제 책을 넣고 다니시는 분들은 가볍게 이런 미니백 하나 들고 다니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손잡이로 들고 다닐 수도 있고 크로스백으로도 들고 다닐 수 있고 수납이 되게 많이 되는 편이에요. 작은 사이즈긴 한데 야무지게 이것저것 다 넣을 수 있는 야무진 그런 가방이랄까? 학생이신 분들이 좀 구매하기에 가격대도 적당하고 원피스나 청바지 어디에든 좀 가볍게 매치하기 좋은 그런 가방이라서 이 컬러가 아니더라도 사이트 보시면은 컬러가 다양하게 있거든요. 그래서 원하시는 컬러에 맞춰서 구매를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는 짠! 이렇게 운동화! 이거는 엄브로 범피X! 진짜 진짜 편해요. 엄청 가볍고 솔직히 저는 이렇게 봤을 때 되게 무거울 줄 알았거든요. 봄, 여름에 신어도 될 정도로 되게 시원하더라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아래 굽이 굉장히 좀 높은 편이기 때문에 신었을 때 좀 키가 작으신 분들은 키 높이 효과가 있다는 거? 대학생이신 분들은 또 많이 걸어 다니시거나 보통 이제 버스나 전철 같은 거 많이 타시잖아요. 그럴 때 구두라든지 좀 높은 신발 같은 거 신고 다니면 다리가 되게 아픈데 편한 운동화이기도 하고 신발 자체가 되게 가볍기 때문에 이 신발 신고 오랫동안 걸어 다녀도 되게 편하거든요. 약간 둔탁한 느낌이긴 하지만 요즘엔 약간 이런 어글리 슈즈들이 유행이잖아요. 앞쪽에 이렇게 엄브로라고 적혀 있고요. 옆모습은 이렇게 생겼고 앞에는 이런 식으로 생겼습니다. 진짜 예쁘지 않나요? 되게 캐주얼하게 신기 좋은 그런 운동화라서 학생이신 분들은 운동화 꼭 필수잖아요. 그래서 좀 이번 봄 시즌 개강 패션템으로 추천해드리고 싶었던 운동화입니다. 짠! 이렇게 보라 색깔 가디건! 크롭한 디자인의 연보라 색깔 가디건인데 너무 진한 보라 색깔도 아닌 연보라색 컬러의 가디건이라서 색감도 진짜 진짜 예쁘고 어, 청바지에다가 입어도 좋고 그냥 원피스에다가 가볍게 걸쳐도 되는 그런 가디건이에요. 저는 이 옷을 입을 때 안쪽에다 따로 뭐 입기보다는 그냥 이렇게 이 가디건 하나에다가 청바지를 좀 많이 입었는데 사실 가디건이긴 하지만 안쪽에 아무것도 안 입고 이렇게 단추를 잠가서 입어도 속이 비치지가 않고 뭔가 그냥 니트를 입은 듯한 느낌이라서 되게 예쁘더라고요. 그래서 학생이신 분들이 학교 다닐 때 그냥 가볍게 여기에다가 청바지 그리고 가방 하나 딱 들고 가면은 편안한 데일리 룩을 완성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이 가디건을 추천해봤는데요. 앞쪽에는 이렇게 단추가 있고 뒤쪽에는 그냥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리고 되게 숏한 기장감이라서 약간 반하이 웨스트 바지랑 입었을 때 더 예쁘고요. 어, 뭔가 꾸민 듯 안 꾸민 듯한 그런 느낌으로 가볍게 입기 좋은 그런 가디건이라서 한번 추천을 해보고 싶었어요. 그 다음에는 짠! 이렇게 라이더 가죽 자켓! 학교 다닐 때 이런 레더 가죽 자켓을 진짜 많이 입었던 것 같아요. 이런 레더 가죽 자켓이 은근히 좀 어떤 옷에든 매치하기가 좋고 청바지든 원피스든 치마든 데일리 기본템으로 입기 좋더라고요. 제가 지금 구입한 여기 브랜드 아니더라도 그냥 인터넷 쇼핑몰 어디에서든지 기본 라인으로 하나 구매를 해두면은 봄, 가을에 되게 편안하게 입기 좋아요. 이런 원피스류들이랑 입었을 때 특히 더 예쁜 것 같은데요. 이 원피스는 인터넷 쇼핑몰 채버블에서 구입을 했었던 원피스이고요. 이렇게 매치를 하면은 캐주얼하면서도 여성스러운 느낌 두 가지를 다 가져갈 수 있는 그런 코디이고요. 이 레더 가죽 자켓은 이렇게 원피스랑도 매치하기가 좋지만 청바지 아니면 롱 원피스, 미니 원피스 어디에든 매치하기가 좋기 때문에 하나쯤 갖고 있으면은 아마 학교 다니면서 활용도가 높게 이것저것 어디에든 매치하기가 좋을 것 같아요. 짠! 이제 스쿨룩 하면은 뭔가 이런 남방에다 와이셔츠 코디가 저는 생각이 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코디를 준비를 해봤는데 이건 인터넷 쇼핑몰 멜팅블루에서 구입을 했고요. 세트로 코디가 되어 있었긴 했는데 이렇게 따로따로 팔더라고요. 그래서 이 남방 따로, 이렇게 와이셔츠 따로 구입을 했습니다. 여기에다가 이렇게 벨트를 해가지고 허리를 이렇게 조이는 그런 코디를 했더라고요. 근데 이 코디가 너무너무 예뻐서 인터넷에 있었던 그 착장 그대로 다 구입을 했어요. 이거는 뭐 청바지에다 매치를 하기에도 좋지만 저는 이거를 좀 원피스처럼 입었을 때 더 예쁘더라고요. 허리에다 벨트를 이렇게 해주면은 허리 라인도 어느 정도 살아 보이면서 좀 박시한 느낌으로 입을 수가 있더라고요. 학교에서 뭔가 이런 진짜 스쿨룩, 여기에다가 검은 색깔 클러치백 같은 거 딱 들면은 진짜 딱 예쁠 것 같더라고요. 이 니트가 은근히 좀 따뜻하기 때문에 봄에도 충분히 입기 좋고요. 이렇게 보시면은 굉장히 박시한 느낌의 디자인이에요. 스쿨룩의 정석, 여러분들에게 꼭 추천해드리고 싶었던 그런 코디예요. 짠! 그 다음은 제가 분홍색 하울에서 보여드렸던 이 원피스. 혹시 기억하시나요? 보시는 것처럼 되게 단정한 느낌의 원피스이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꼭 해드리고 싶었어요. 학교에서 입었을 때 진짜 여기에다가 하얀 색깔 스니커즈 신고 돌아다니면은 진짜 그냥 너무 예쁠 것 같은 거예요. 소개팅에서도 입기 좋을 것 같고 이렇게 하나 정도 이렇게 풀어서 입는 게 더 예쁠 것 같고요. 허리 라인은 이게 딱 잡아주기 때문에 굉장히 허리 라인이 날씬해 보이고 이렇게 보시면 이쪽에 주름이 있잖아요. 이 주름 때문에 뱃살이 커버가 되더라고요. 캠퍼스에서 이 원피스를 입고 수업을 들으러 가는 그런 모습을 상상을 해보면은 정말 예쁠 것 같은 그런 느낌? 개강하는 첫날에 입기에도 좋을 것 같고 간간히 그냥 일주일에 한 번씩 입어도 좋을 것 같고 뭔가 꾸민 듯 안 꾸민 듯한 그런 느낌? 하지만 예쁜 그런 느낌으로 입기 좋은 그런 원피스인 것 같아서 이번 패션템 추천으로 꼭 추천해드리고 싶었어요. 이거는 사실 제가 봄 패션 하울에서 보여드리려고 제품을 뜯지 않았었는데 왠지 이 제품도 어, 개강 패션 추천템 영상으로 추천을 해드리면 여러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아가지고 마음이 아프지만 지금 먼저 개봉을 해보도록 할게요. 짠! 짜잔! 이렇게 화이트 컬러의 맨투맨인데요. 대학교 다닐 때 특히 개강하고 일주일은 이렇게 원피스나 니트처럼 예쁜 옷들로 이렇게 빡세게 꾸며서 다니지만 일주일 아니면 한 달 정도 지나면은 조금 꾸미는 게 귀찮아져서 좀 편하게도 입고 다니고 싶잖아요. 그래서 그럴 때 입으면 좋을 것 같아서 이 맨투맨을 꼭 추천해드리고 싶었는데요. 이거는 화이트 컬러의 맨투맨이고 되게 넉넉한 사이즈라서 검은색 레깅스에다가 아까 제가 추천했었던 이 엄브로 운동화를 이렇게 같이 세트로 코디하면은 진짜 진짜 예쁠 것 같더라고요. 게다가 이게 굉장히 길어서 뭔가 반바지에다가 입어도 좋을 것 같고 이게 완전히 하얀 색깔인데 앞쪽에 이렇게 프린팅이 들어가 있고 뒤쪽에는 아무것도 없어요. 아무것도 없고 앞쪽에는 약간 짧은 타입이고 뒤쪽은 이렇게 살짝 살짝 길어요. 뒤쪽은 다리가 좀 너무 짧아 보이지 않는 그런 라인이고 되게 가볍고 소재 자체가 되게 두껍지 않은 정말 딱 봄에 입기 좋은 두께감이라서 이 맨투맨에다가 아까 소개해드린 이 백팩을 같이 매치를 해도 좋을 것 같아요. 자, 그 다음 마지막 제품은 짠! 이렇게 굉장히 짧은 크롭 니트 목티예요. 이 제품은 굉장히 짧기 때문에 어, 하이 웨이스트 청바지랑 입는 것을 추천해드릴게요. 학교 다닐 때는 이런 기본 니트류 같은 것도 되게 많이 입잖아요. 이거는 제가 홍대에서 한 삼만 원 주고 구매를 했는데 인터넷 쇼핑몰 보니까 만 원대에 훨씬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구매하실 분들은 인터넷 쇼핑몰에서 구매하는 걸 추천해드리고요. 이런 아이보리 컬러들은 기본 청바지류들 어떤 컬러든지 다 매치하기가 좋고 청바지랑도 입어도 되고 아니면 하이 웨이스트 치마랑도 입어도 되고 어떻게 코디하느냐에 따라서 되게 느낌이 달라지는 제품이에요. 그리고 소재도 되게 어, 두껍고 폭신폭신하고 왠지 대학생이신 분들 머리 생머리하고 이렇게 니트 입으면 되게 예쁠 것 같은 거예요. 이런 크롭 니트 티 같은 거 딱 하나 입고 가면은 좀 간편하면서도 편안하게 입기 좋은 그런 옷인 것 같아서 이 제품도 한번 추천을 해보고 싶었습니다. 어떻게 오늘 영상이 재미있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꾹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고요. 그리고 제 영상이 여러분들의 삶 속에 작은 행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개강하는 모든 대학생이신 분들 화이팅 하시고요. 하는 일 다 잘 되길 바랄게요. 그럼 다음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